안녕하십니까. 어, 문서 공유 플랫폼 도큐브의 서선원이라고 합니다. 어, 요즘 그 이세돌이요. 전주 한 이 주 됐나요? 은퇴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좀, 그래서 은퇴 사유가 이제 장안의 화제가 됐죠. 알파고랑 이제 싸워서 이제 패배를 하게 됐는데, 사실은 일 차, 세상 사람들이 일 차 산업혁명부터 시작해서 일 차, 이 차, 삼 차, 지금 사 차 산업혁명까지 오게 됐는데요. 궁극적으로는 삶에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laughs> 적응 가능할지까지도 접근할 수 있는, 어, 계기가, 이유를 알아야, 어, 같이 살아갈 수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세돌도, 어, 알파고와 게임을 하면서 지면서 많은 걸 느꼈나 봐요. 자기는, 어, 사실 바둑을 두는 이유가 뭐 사람 간의 삶을 이야기하고 바둑을 통해서 그거 자기의 철학을 알리고 하는 계기였었는데, 이제 알파고랑 싸움을 하니까 백전백패예요. 그래서 사실 삶의 그 바둑의 의미를 못 느꼈다는 이야기가 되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어, 기계와 사람 간의, 어, 사 차 산업혁명의 이해보다도 기계와 사람 간의 이해를 먼저 해야 앞으로도 먹고 사는데, 어, 좀 방향을 제시할 수 있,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알파고와 이세돌이 왜 알파고가 이겼냐, 어, 뭐 머리도 좋고 컴퓨터가 발전해가지고 이겼어. 이것만 가지고는 우리가 앞으로 사 차 산업에 적응하기는 힘들 것 같아서 세부적으로, 어, 알파고가 왜 이겼는지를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기존에는, 어, 컴퓨터가, 어, 슈퍼컴퓨터, 뭐 이제 삼 차 산업혁명을 통해서 컴퓨터가 등장하고 인터넷이 등장하면서 이 처리 속도 있죠. 처리 속도에 대해서 많은 사람보다 일하기가 빠르다. 그런데 초점을 맞춰가지고 모든 프로그램들이 빨리 처리하는, 일부터 백까지 누가 더 빨리 더 하나, 일부터 일억까지 누가 더 빨리 더 하나, 그런 것에 집중을 했는데요. 이제는 컴퓨터가 아, 기존까지 그런 계산 형식으로의 그 게임에서는 이세돌이 컴퓨터를 이겼었습니다. 그런데 워낙에 컴퓨터 환경이, 컴퓨터 속도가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졌고요. 두 번째로 클라우드 환경이라는 네트워크 환경이 굉장히 변화되면서 초기에 어, 알파고 베타 버전 있을 때는요, 삼, 사전 일 승, 예, 그 이세돌이 사람이 게임에서 이겼는데요. 지금은 마스터 버전을 거쳐서 어, 제로 버전업까지. 지금 제로 버전이 베타 버전과 싸우면 천판 게임에서 한 판도 못 이기는 그런 수준으로 버전업이 됐는데요. 이 버전업이 된 이유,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보를 제대로 컴퓨터에게 어, 입력을 할 수 있는 기술적인 기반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서 만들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알파고가 기존에는 숫자 일, 이, 삼, 사로 기보를 읽어드렸었는데요. 지금은 기보 자체를 데이터로서 충분히 학습 도구로 음, 알파고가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에는 인공지능의 연료로 활용되는 것이 데이터라고 하는 이유가 어, 이 알파고와 이세돌의 게임에서 좀 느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앞으로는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냐 하는 방법을 잘 고민하면 저희가 먹고 사는데 좀 건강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어, 사회 현상인데요. 어, 뭐 요즘 그 증권회사라든가 은행에서 개인정보가 유출돼가지고 뭐 오백만 건이 유출돼서 큰 사고가 나서 좀 문제가 큰일이다, 큰일이다 이런 문제가 발생되고 있는데요. 지금 어, 네덜란드 친구인데요. 어, 이 친구가 개인 데이터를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아, 데이터가 그 지금 많이 컴퓨터, 이 사 차 산업혁명에서 데이터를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고 있는데 이 거래하는 거래 장소가 없어요. 데이터를, 야, 내 데이터 이거 십 원 주고 팔게, 백 원 주고 사고 파는 데이터 거래소가 없어요. 없다 보니까 이렇게 어, 암시장에서 누군가 불법으로 이거 다운로드 받아서 이렇게 거래하고 있는 데에서는 누군가 필요해서 하는 거고, 이 데이터가 필요하다는 얘기인데, 이 데이터 거래의 암시장을 없애기 위해서는 이런 그 개인 데이터를 거래할 수 있는 거래 채널, 그러니까 데이터 거래소를 꼭 좀 어, 만들어 놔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네덜란드 친구가 이게 이천십삼, 이천십삼 년인가 사 년인가 데이터, 나 개인 데이터를 팔 거야 라고 auction에다 올렸어요. 근데 얼마에 팔렸을까? 그게 뭐 얼마에 팔리겠어? 했는데요. 이게 삼백오십 유로에 팔렸습니다. 한국 돈으로 한 지금 환산하자면 한 사십오만 원 정도 되는데요. 개인의 인포메이션, 그 다음에 자기가 항상 움직이는 자기 위치, 그 다음에 병원에 간 의료정보, 여행, 그 다음에 그 자기만의 독자적인 생각을, 파일을 다 묶어가지고 이거 누구 사시겠습니까? 했을 때 보험회사에서 삼백오십 유로로 구매를 하는, 이렇게 필요로 한 개인의 정보도 이렇게 필요로 한, 어, 니즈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개인의 정보까지도 거래, 유통할 수 있는 거래소를 빨리 좀 만들어야 음, 사 차 산업혁명의 연료가 되는 데이터를 어, 한, 어, 합법적으로 거래할 수 있는 장이 마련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도 그러면은 앞으로 어떤 거래를 통해야 잘 거래가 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봤는데요. 어, 사실 인간으로 따지자면 어, 이게 지금 어떠한 제품의 A 제품의 사용 설명서인데요. 사용 설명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봐야 된다는, 지금 무슨 가이드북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사람이 읽을 때, 사람이 학습할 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정독을 하면서 학습을 하게 돼 있는데요. 사실 필요한 기능, 아, 나 이, 이거 어떻게 입력하는지 몰라 라고 했을 때 가장, 어, 보시게 되면 사용 설명서에 인덱스를 하나씩 붙여준다면 조금 더 빨리 서치하고 빨리 사용 설명서를 읽는 것처럼 또 학습 효과가 굉장히 어, 사람이 빨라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사람처럼 그런 컴퓨터도 교재가 필요한데 아까 알파고가 얘기한 것처럼 기보를 통해서 줘야 되는 기보가 동영상을 줘서 컴퓨터가 인식을 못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용설명서 기보처럼 그것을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도록 컴퓨터 언어로 바꿔주는 작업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컴퓨터 언어로 바꿔주어서 컴퓨터에게 주면 그것이 진정한 어, 사 차 산업혁명의 연료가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것을 각 인공지능에게 주입을 시켜야만 컴퓨터가 어, 사람처럼 이해를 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컨버전 작업, 우리의 문서를 컨버전해서 서비스 해주겠다는 작업인데, 요 작업이 필요 있어야만 사람과 컴퓨터가 좀 같이 좀 협업해서 서로의 각자 컴퓨터가 할 일, 인간이 해야 될 일이 분명히 구분되어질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지금도 어, 데이터 거래소가 한국에서는 이번 달이네요. 작년부터 데이터 거래소, 한국 데이터 거래소라고 최초로 민간 데이터 거래소가 만들어졌는데, 거기서는 어, 빅데이터만 처리하는 어, 거래 시장입니다. 우리 증권거래처럼 각 정보를 파는데 에스케이나 대기업에서 만들어낸 어, 정제된 정보들, 신용정보, 판매정보라는 빅데이터들만 거래되는 어, 한국 데이터 거래소가 오픈이, 오픈될 예정인데요. 저는 그거보다도 개인의 정보까지. 개인의 정보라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일기장, 그 다음에 보고서, 뭐 사업계획서, 이런 워드 작성된 그 워드 문서까지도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파일로 어, 변환해서 서로 공유를 하게 되면 음, 컴퓨터가 좀 어, 원활한 어, 그러니까 컴퓨터한테 일을 시키는 어, 방법이죠. 예. 그래서 그 알고리즘인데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 일, 인간, 사람이 쓰고 있는 모든 문서 파일들을 모두 수집합니다. 그러니까 개인의 어, 뭐 일기장도 그렇고 어, 집계된 엑셀 파일도 그렇고 파워포인트 보고서 파일, 아래 한글, 어, 논문 정보, 이런 모든 파일을 모두 수집해서 사실은 인간도 그 수집된 자료를 최대한 빠르게 자기가 필요한 정보를 서치하고 조회하는 기능도 어, 필요할 사람에게도. 그래서 이 파일을 다 어, 업로드하고 어, 개인의 정보를 사고 팔 수 있는 데이터 거래소를 일 차 만들어야 되겠다. 만들어서 개인의 정보를 업로드하면서 판매를 하고 다운로드하면서 구매를 하는 그런 데이터 거래 시장을 활성화시킨 이후에요. 그 디비가 두 번째 가공 단계인데요. 그것이 어, 인간들이 읽을 수 있는 데이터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 기계, 어, 컴퓨터가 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바꿔주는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되고요. 이 단계는.
세 번째로는 그 작성된 어, 기계 언어의 그 모든 document를 각 지금 어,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이라든가 거기서는 지금 어, 큐 앤 에이 통해서 사이트를 통해서 지금 모든 데이터를 얻고 있는데요. 이런 문서 정보까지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사에 제공할 수 있는 어, 연료로 판매를 하게 되면 그쪽에서는 엘오디 봇이라고 해서 각종 기능에 맞게 로봇을, 인공지능 로봇을 많이 만들고 있는데요. 거기에 아, 쌀로서 우리가 제공을 해야 되겠다. 이것은 지금까지 모든 개인의 데이터도 구글, 페이스북 뭐 여기에다 지금 저장이 돼 있어서 우리의 아, 한국의 데이터들이 다 지금 뭐 외국 손에 다 넘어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작업을 통해서 이것도 국산 음, 데이터로 어, 보관하고 유통할 수 있는, 뭐 전쟁이라는 게 앞으로는 데이터 때문에 전쟁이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일 차, 이 차 산업에서는 쌀 때문에 전쟁이, 땅과 쌀, 쌀 때문에 전쟁이 난 것처럼 이것도 데이터 때문에 앞으로도 전쟁이 나지 않을까 대비해서 우리도 데이터를, 자국 데이터를 좀 확보하는데 지금 힘을 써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도큐브의 최종적인 목적은 모든 인간이 어, 만들어내는 지식정보 중 문서에 기표된 사람들의 어, 활동 상황 지식 정보를 모두 어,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파일로 변환을 시켜서 어, 일반 로봇 제조 회사에 데이터를 제공해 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아, 도큐브가 일단 수집 단계에서 어떻게 수집할 것인가는 모바일 전용 웹인데요. 이쪽에서 음, 일반 소비자들은 각자의 자기의 개인정보를 사고 팔 수 있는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이 도큐브는 일 차 아, 시작해서 한 삼 개월에, 삼 개월 동안 사업계획과 시스템 로드맵을 확정할 예정이고요. 아, 사 개월 차에 비즈니스 모델과 상표 특허 출원 예정입니다. 그 다음 한 오월 달쯤에 아, 법인을 설립해서 D 플러스 유월이면은 어, 벤처기업 인증을 받아서 사업이 진행될 것으로 생각되고요. 요, 어, 이 도큐브를 통해서 문서 거래소, 그 다음에 기존 대기업들이 로봇을 만들기는 엘오디 봇 서비스 활성화에 어, 에너지가 되는 데이터로 활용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또한 이 데이터는 구글과 페이스북, 외국의 데이터를 넘겨주지 말고 자체적으로 우리 국산 어, 자체 산업의 연료를 우리가 확보하고 우리가 보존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 자주권을 어, 지켜나갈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버벅했죠? 응, 가만있어 봐.
십육 분 하셨어요.